안녕하세요. 위례명가 부동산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물을 지금 영상으로 확인하세요. 위례그린파크푸르지오 아파트는 경기도 하남시 학암동에 위치해 있는 아파트 단지로 총 972세대 16개 동으로 이루어진 단지입니다. 생활인프라가 정말 잘 되어 있는 아파트로 위례 신도시에서도 인기가 많은 아파트 중 하나로 손꼽히고 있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물은 6509동 고층에 있는 16억 매매입니다. 파노라마 뷰의 석양노을도 예쁜 집으로 넓은 거실과 쾌적한 생활 주거 환경을 제공하고 있는 정말 좋은 집입니다. 방 4개, 욕실 2개로 거실 기준 남동향으로 내부가 밝고 환한 집입니다. 3에서 4인 가족들에게 정말 강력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. 아파트 단지를 주변으로 생활환경이 정말 잘 되어 있는 아파트입니다. 아파트를 중심으로 위례초, 중고 등의 명품 학군이 인접해 있으며 교육시설부터 편의시설이 위치해 있어 생활의 편의성이 높고 고층 가구의 경우 남한산성뷰를 직접 조망할 수 있어 탁 트인 전망과 자연 친화적인 환경을 직접 누려보실 수 있답니다. 우수한 입지와 자연 친화적인 환경, 뛰어난 조망권 등으로 거주 만족도가 높은 단지이며 서울 강남권으로의 접근성과 다양한 생활 인프라를 갖추고 있는 아파트로 인기가 많은 단지 중 하나입니다. 매물 관련 문의사항이 있으실 경우 언제든지 저희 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자세한 상담 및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